책 세 개로 다듬어진 아, 이 내구도가 이제 깨지기 시작했어. 어우. 야, 좀비 봐라. 개 많네. 이 내구도를 고치기 위해서. 아,
물지 마요, 물지 말라고! 죽이려고.
숨질래? 아, 엄마 손파이 말고. 아, 엄마 손파이 필요 없다니까? 오토바이 탄다고? 후진, 전진. 아! 나 왜 이래? 조정을 못하니? 됐다. 꼬기꼬기님 한 개 고맙습니다. 아, 올라가자. 아,
남자라면 올라가야지.
아, 여기는 못 가는구나. 후진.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어여여여. 오다, 오다, 오다. 오케이, 나 내리겠어. 내려야지. 구독! 이랜드! 필요 없어, 이제. 난 새거 먹을 거거든. <laughs> 날이 잘 드는지 한번 볼까? 어유, 어유, 썩억썩억 더 잘, 어? 더 잘 잘리는 느낌이야. 썩억썩억하구만. 아, 스턴트 라이더? 뭐야 이건? 스턴트 라이더. 얼떨결에 도전 과제를 얻었어. 아, 깨졌어. 깨졌넹. 랄라랄라랄랄랄.
뭘 봐, 씨, 뭘 보냐고. 아, 물지 말라고.
하긴 그 전기톱 하나로 몇천 마리나 잡은 건지 모르겠지만 개 많이 잡음.
아, 물지 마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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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뭘 봐.
아, 힘들어. 너무 힘든 것 같아.
아, 내가 더 힘든데. 좀비들이 더 힘든데. 놀아주세요. 싫어. 싫어, 싫어. 안 놀아줄 거야. 안 놀아줄 거야. 싫어.
싫어!
올라가야지. 뭘 봐.
안 봤는데.
야, 나랑 말할래? 음료수나 먹어야 되겠다. 꽃핀 할롱.
헷! 잡아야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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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당.
잠이나 자볼까?
아, 잠자야지. 잠 오니까. 어? 벌써 아침인가? 깨야지.
내 전기톱 내구도는 무한이 아니고, 어, 내구도가 엄청난데, 이게 엄청난 게 아니라 또 이게 책을 구해가지고 내구도가 엄청난 거예요. 이게,
계속 이, 뭐, 이씨, 내구도가 무한은 아니고, 그냥 뭐, 계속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괜찮니? 전기톱 괜찮니? 안 괜찮나? 괜찮니?
야, 빨리, 아휴, 빨리 진행하라고. 수박 깨기. 앙! 전기톱! 또 뭘로 때려서 죽일 수 있을까? 이거다! 먹어라! 술이 나왔네. 상자에서 나온 게 와인이구만. 야, 와인 먹을래? 처먹어, 이씨. 너도 와인 사다리 먹을래? 오케이, 됐다. 올라가야지. 모시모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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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띠리리리리리리리.
오케이, 올라가야지. 시간이 됐구나. 시간이 됐구만. 이사벨라. 울었니?
울었니?
He's dead.
그, 죽었음.
Oh.
보명신님 일곱 개 thank you.
All he worried about was you in the end.
야, 네 오빠 죽었음. 괜찮니?
Damn it! He died without telling me a damn thing.
이씨. 미안해. 지켜주지 못했똥.
흑이 흑이.
우니? 너 지금 우니?
You know, I thought he was terrorist scum.
울지망. 울지망.
But
네가 울면 나도 울 거야. 울 거야. 이씨, 울 거야. 이씨.
in the end, all he really cared about was his sister.
괜찮니? 울상 짓지 마렴. 괜찮니?
내 다리털을 보고
Jerk.
다리털.
Here.
이거 먹 씹다 씹다 먹은 껌인데 먹을래?
He wanted you to have this.
씹다 뱉은 껌이얌.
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껌이얌.
Papa. Mama.
아빠 엄마. 아빠 엄마가 왜 나오지? 사진, 사진에 있었나? 저게 칼리토가 죽어서 넘긴, 죽고 넘긴 그 펜, 펜던트거든요.
맛있게 잘 먹네.
껌에는 역시 주시 후레쉬 이야미트.
Pachamama.
껌에는 역시 오리온 고래밥.
아니!
Did you figure it out?
아니! 간접 광고라니! 아니!
Pachamama. Mother Earth. Our parents said that a lot. The place we lived, Santa Cabeza, was blessed with nature.
혼자만 먹니?
Please believe me when I say my brother didn't want all this.
내가 네 얼굴을 가렸니? 그래서 안 보이니?
He only wanted to live in peace in Santa Cabeza.
밥만 보이니? 뭐라는 거니? 영어로 말하지 마치 진짜. 한국어로 말할 수 없니?
어? 사진이네. 세이브. 마지막이다. 아직 한참 남았지만. All kids close but 하지만
뭔 일이 일어났니? 괜찮니?
나랑 얘기할래? 아이, 그래서 어쩌자고. 어... 뭐, 뭐 하는 거지? 어, 계속 똑같은 말만 하는데. 여기서 문제란 말이야.
모르겠다. 이씨, 아무데나 가야지.
껌에는 역시 오련 삼강고래밥.
Frank, the emergency line's been freed up. I'll give headquarters a call.
나?
Hang on.
긴급상황?
This is Agent Jessica McCarney. We have an emergency situation.
나, 나 어디 가니?
날 물러보니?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나. 내 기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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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 마. 내 앞길을 막지 마. 아!
Frank, it's over.
뭐-
H Q's decided to ignore us.
어!
What? What do you mean, ignore us?
I contacted headquarters, but the government has decided to deny all knowledge of what happened here.
Ignore us. But-
Special Forces will arrive for cleanup at midnight. They'll take everyone out.
너!
Zombies, people, everyone.
너! 가슴을 왜 보여주는 거지? 궁금하네. 어? 다, 다리도 왜 보여주지? 음, 사람하고 좀비하고 그냥 싸그리 무시하고. 어, 안경 벗으니까 이쁜데? 아니, 진작 벗지. 네, 하여튼 다 조진대요. 이 정부는 이거를 덮으려고, 이 좀비의 이걸 덮으려고 사람하고 모든 걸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이쁜데? 이뻐. <laughs> 이뻐. 울지 말라! 내가 곧 갈 테니 울지 말라. 호잇! 스케이트 타고 스케이트 타고 어, 메카니한테 가야지. 스케이트 타고 스케이트 타고 제시한테 가야지. 뭘 보니? 눈이 뻘겋네. 아유, 왜 중독성 있어? 노래가 중독성 있어? 스케이트 타고 아! 울지 마. <laughs> 스케이트 타고 스케이트 타고 전기톱. 스케이트 타고 스케이트 타고 수박깨기. 스케이트 타고 스케이트 타고 순대 뽑기. <laughs> 특수부대 죽이기 어렵지만 잡지 세 개와 미니톱 한 개만 있으면 킬 쉬움요. 이미 나 다 모았어. 너!
Jessica McCarney?
제, 제시가 말하니? 사진이랑 다른데요? 사진 왜 이렇게 못생겼어? 실, 실물이 이쁜 듯.
Talk about your close calls. You contacted us just in time. Your boss thought we should have a talk with you before the operation begins. We'll be taking you into custody. If you sign an agreement to keep your mouth shut about all this, you'll be free to go.
싸물면 봐준다고? 이런 얘긴가? 나! 고기를 씹고 있네. 어휴, 여자 좀비 됐구나. 아까 그 경찰이 아유, 아유. 그 여자한테 싸물면 싸무는 조건으로 구해오기로 했어요. 근데 여자가 좀비 되고 얘 죽이고 막장이 됐네요, 아주.
막장이 됐네. 아니, もしもし。私は韓国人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여보세요, もしもし, 제시야. 대답이 없니 왜? 이런 젠장할.
총소리가 들리네? 모시모시. 문 열기. 나! 나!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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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제시야, 캔! 제시야! 너 설마!
좀비 된 거니?
제시야! 뒤져. <laughs> 죽으면 되지 뭐. 몇 시지? 아니, 열한 시가 안 됐네. 미련 같은 건 버려야 돼. 미련 따윈 버려라. 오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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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제시도 이런 사람들이랑 똑같다고. 그냥, 어? 좀비 일 킬에 일 킬 뿐이야. 그냥 걔는 좀비에 속하지.
그냥 나에게는 좀비 일 킬일 뿐이지. <laughs>
아, 걔도 맞다. 아, 순대 뽑기를 했어야 됐는데. 순대 뽑기. 순대 뽑기. 순대 이 인분이요. 순대 삼 인분이요. 순대 사 인분? 안 먹어 이제 배불러. 엎드려. 엎드려 이씨. 형님 칼빵 맞아볼래?
아이고 머리나. 아, 잠깐만. 아프지 마.
칼칵.
Good.
모가지가 날라갔네.